후삼국은 통일 신라 말기의 신라, 후백제, 후고구려를 통틀어 이르는 말이다. 구 세기 말 통일 신라의 진성 여왕 때에는 나라가 혼란스러웠다. 흉년과 전염병이 돌았고 귀족들의 농민 수탈이 심했다. 게다가 나라의 재정이 궁핍하여 중앙정부는 농민들에게 세금을 내도록 독촉하였기 때문에 농민들은 이를 참지 못하고 봉기를 일으켰다. 신라의 중앙정부는 통제력을 상실하였고 지방의 일부 세력들은 큰 세력을 가지게 되었다. 신라의 군인이었던 견훤은 구백 년에 전주에 도읍을 정하고 후백제를 세워 전라도와 충청도 일부 지역을 통치하였다. 신라 왕족 출신이라고 전해지는 궁예는 구백일 년에 지금의 후고구려를 세우고 강원도와 경기도 지역을 차지하였다. 남은 경상도 지역은 신라가 다스렸다. 그렇게 통일신라는 후백제, 후고구려, 신라 세 나라로 나뉘어 세력을 다투다가 구백삼십육 년 고려에 의해 통일된다.